바이크의 끝은 오프로드 바이크라고 하거든요. KTM 오프로드 바이크로 앞바퀴 든 사진이 있었는데 십 센티미터. <laughs> 제가 처음 갔을 때가 십삼 년도네. BMW 본사 가가지고 바이크 렌트를 해요. 천이백 지에스. 뮌헨에서 출발해가지고 스위스 쪽으로 갔다가 이태리는 국경만 살짝 건너고 알프스 위주로 간 거죠. 야, 진짜 나 혼자 보기 너무 아깝다. 아, 이 사람 한번 같이 와야 되는데. 그때만 잠깐 생각했어요. <laughs>
비엠더블유에다가 그걸 문의하는 거예요? 아니면 가이드한테 문의하는 거예요?
가이드한테 저희는 했는데 다른 분들 갔다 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에델바이스라는 여행사가 있어요.
음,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딱 견적이 나오더라고. 거기 가서 싸대요. 스텔비오 패스라고 그래서 산에 올라갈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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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잖아요.
음, 음.
헤어핀 알죠? 여자 머리 헤어핀.
네.
도로를 이렇게 된 게 헤어핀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그 헤어핀 도는 게 되게 힘들어요. 배부른다고 그러거든요. 돌다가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야. 그거 엄청 조심해야 돼. 옆에 막 낭떨어지고 무서워. 이런 데 가면은 각 지역마다 그 지역의 스티커를 팔아요. 자기 바이크 이런 데 있죠.
네, 붙이잖아요.
붙여. 어디 갔다 왔다.
음,
여기서부터는 이태리야, 여기서 오스트리아야. 이 표지판에서 사진 많이 찍었네.
음.
피자 먹는 사진 나오는데 유럽 가니까 피자가 왜 이렇게 짜? 너무 짜요. 음식이 저거 할까봐 전투 식량을 사갔어. <laughs> 어떤 미국 아저씨를 만났어요. 그 가이드한테 어느 나라 팀이든 상관없으니까 나 좀 껴줘. 그래서 우리 팀에 낀 거야. 매년 온다고 그러더라고. 매년.
음.
자기 혼자.
그래서 대략 전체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요?
비행기까지 다 해서 한 사오백 들었나? 저녁값은 내야 됐었고 바이크 기름 넣는 건 자기가 넣어야 되고 나머지 비용 다 자기가 하고.
그래서 몇 박 며칠이었어요?
일주일 됐던 것 같고 한 명이 사고가 났었어요. 그때 혼자 미끄러져가지고. 근데 의사의 정확히 소견이 안 나오면 퇴원을 안 시켜주고 이대로 집에 간다 그러면 너는 무조건 앰뷸런스를 타고 공항까지 가야 되고 공항 가서도 비행기 좌석을 네 개 이상 끊어서 누워서 가지 않으면 난 승인 안 해줘. 그 책임 소지가 되게 분명한가 봐요. 이때 같이 간 아저씨들 중에 한 명이 자기가 바이크로 세계 일주하고 싶었는데 우리랑 갔다 오고 몇 년 후에 디스커버리 쓰리 중고차 하나 사가지고 차로 했어. 차로. 그 책도 냈어요. 대단하신 분이지 진짜. 이 오토바이가 십사 년 처음 나왔는데 비엠더블유에서 엄청 히트친 거야. 근데 이제 요즘엔 환경오염 기준 맞추느라고 다 수랭으로 바뀌었는데 마지막 공랭 바이크라고 만든 건데 이 진동이랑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거에 파생 상품 계속 만들어가지고 히트친 거예요. 국내 바이크도 들어오기 전에 피렌체 투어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어떻게 알고 가신 거예요?
신동원 편집장이었죠? 같이 갔어요. 피렌체 주에 타고 시에나까지 갔었어. 그것도 한 일주일. 아니 피렌체 가서 두오모 거기도 올라가려 했더니 줄 쫙 서 있고 그런 거 귀찮아하거든요. 밥 먹으러 가려도 뭐가 맛있는지 알아야지. 한참 돌아다니다가 맥도날드 있길래 맥도날드 갔어. <laughs> 가이드가 아울렛 한번 가볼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당연하지. 한번 갔다 온 사람들이 아쉽다고 두 번 갔어요. 바이크 가죽 잠바 같은 거 그런 게 우리나라에서 사백만 원 했거든요. 여기서 이백만 원도 안 하는 거야.
눈이 돌아가지고 막 네 개 샀지, 네 개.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지금도 있으세요?
있어요, 저기. 한 번도 안 입었어.
유럽 두 번 가신 거죠?
세 번이요. 마지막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이천십구 년도에 간 거예요.
음.
유월 중순 아닌 말이야. 오스트리아 쪽 넘어가는 고개인가? 그 위에 올라오면 엄청 춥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거 옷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나. 편집장님이 가죽 잠바 입고 가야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갖고 갔거든요. 그날 유럽 최대 폭염이었어. 폭염. 사십 도 넘고 그 더위에 고생 엄청 했어요. 아니 가죽 잠바 갖고 오라며요. 그랬더니 어, 아니었네. <laughs>
이때는 못 하셨어요?
요거에 파생이 있어요. 어반 지에스라고 하는데 그런 걸 탔어요. 이 곡의 이름이 그로스 글로크너. 안내 책자가 한글이 있어요. 진정한 도로에는 풍경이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이, 그죠? 한 사 년 전인가? 카페레이서라고 하죠. 레트로 바이크 열풍이에요. 새로운 이제 바이크 브랜드에 눈을 뜬 게 트라이엄프예요. 트라이엄프. 본네빌 티 백이십이라고 트라이엄프의 대표적인 바이크예요. 근데 정말 오토바이가 안 나가. 감성으로 타는 거야 진짜. 그 다음부터 트라이엄프만 연거푸 샀어요.
왜 안 나간다면서요, 왜 다시?
음, 처음 들었어요.
아니 근데 잘 봐봐. 스크램블러 엑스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근데 엔진이 같아. 세팅이 틀려요. 너무 잘 나가. 그러니까 완전 틀린 바이크더라고. 내가 산 것 중에서 하나가 로켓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게 이천오백 씨씨예요.
오.
장난 아니죠. 삼 기통 엔진이 엄청 매력적이더라고. 근데 스로틀 느낌은 일본 차의 사 기통처럼 부드럽고 힘은 좋고
그럼 보통 몇 수로 놓고 타세요?
규정 속도로 달리죠. <laughs> KTM에서 이런 바이크가 또 나와요. KTM이 사실은 우리나라 잘 안 팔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는 회장님이 극찬을 해가지고 샀죠. 바이크 타는 사람 공감하는데 바이크가 다 매력이 틀려가지고 좋아하는 사람 몇 대씩 사요.
좋은 차도 많이 타보셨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토바이만의 매력은 뭐예요?
더운 데 강원도를 갔어요. 근데 한계령, 미시령 같은 데를 진입하잖아요. 그럼 서늘해져요. 몸으로 다 느끼는 거예요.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지. 내가 하나를 갖고 있어야 된다면 이걸 갖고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제일 많이 탄 바이크 삼천 킬로미터인데 이 바이크는 팔천오백 킬로미터까지 탄 것 같아. 내 오토바이를 배로 여름에 알래스카 쪽으로 보내서 혼자 캐나다 쪽으로 해가지고 쭉 타고 내려오는 거죠. 진짜 그건 로망 갖고 있어요. 마음 한구석에는. 근데 지금 아이러니하게 저걸 안 갖고 있어요.